도나라 너른 땅에서 가장 바쁜 하루를 보내는 사람. 황실의 황제도 아니고 이 강호무림의 고수도 아니고 바로 이 점소이라니까.
어이, 점소이!
예, 갑니다. 먹고 싶은 거 다 갖다 줘. 알고 싶은 거 다 알려줘. 어이 점소이, 여기 제일 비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아이 점소이, 여기 제일 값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어차피 술독은 하나야. 내놓는 술병만 다르지. 멀쩡한 술병은 비싼 술, 이빠진 술병은 값싼 술. 어이 점소이, 요즘 떠오르는 군소문판은 어디냐. 아이 점소이, 요즘 찌그러진 명문 세가는 어디냐. 가구가 어쩌다 이렇게 난장판 개판이 되었나. 주둥이 고수가 설치고 엉터리 비금이 팔리고 피부첩을 날리고도 나타나지 않는 놈의 피부첩을 받아들고 무서워서 오줌 싼 놈. 피부장소 잘못 알고 애먼 데서 밤새는 놈. 밤만 새면 괜찮은데 들짐승에 물리는 놈. 청파사터 마루농리 경계선은 흐려지고 사기꾼이 대접받고 절정고수 전설되고. 아이 이쪽은 무가 있으되 협이 없구나. 아이 저쪽은 협이 있으되 무가 없구나.